여러분, 혹시 캄보디아 고수익 취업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많게는 수천만 원을 보장하고 숙식과 항공권까지 제공한다는 캄보디아에서 지옥을 경험하고 있는 우리 한국 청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단순히 돈을 잃는 피해를 넘어 아예 범죄자로 낙인 찍혀 인생을 송두리째 빼앗기고 있는 충격적인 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범죄 조직의 수법은 아주 교묘합니다. SNS 해외 취업, 고수익 보장 같은 키워드로 광고를 올립니다. 여기에 연락하면 주식이나 코인 관련 채팅방을 관리하는 간단한 업무라고 안심을 시키는 거죠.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여권과 휴대폰을 빼앗기고 외딴 곳의 숙소에 사실상 감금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진짜 업무가 시작됩니다. 바로 보이스피싱, 주식, 리딩, 코인 사기, 한국에 있는 또 다른 한국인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저희 노바 법률사무소에서 실제 상담하고 진행했던 사건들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A씨는 처음엔 불법인 줄 모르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곧 사기 범죄라는 깨닫고 그만두려 했죠. 조직은 그동안 들어간 비용 수천만 원을 갚기 전에 못 나간다 라고 협박하며 감금했습니다. A씨는 현재 캄보디아 현지에서 연락조차 끊긴 매우 위급한 상황입니다. B씨는 조직에 오래 머물면서 어쩔 수 없이 신입 조직원들을 교육하는 역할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왔지만 자신이 저지른 일과 언제 경찰에 체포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보내다 결국 저희를 찾아와 자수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C씨는 용기를 내어 한국으로 돌아와 자수했고, D씨는 결국 한국 수사기관에 의해 검거되어 현재는 구치소에 수감된 상태입니다. 여기서 가장 무서운 점은 이 범죄가 단순 사기죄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법원은 보이스피싱이나 주식 리딩 사기 조직을 범죄 단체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직원으로 활동한 사실만으로도 매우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됩니다. 단순히 전화 응대나 채팅방 관리만 했다고 주장해도 절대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예전에는 조직폭력배를 처벌하기 위해 만들었던 죄명이고 형량이 높습니다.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에 최근에는 많이 적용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을 적용해 추징이나 추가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악화될 뿐입니다. 해외에 계속 머물며 범죄에 가담하면 형량만 늘어나고 연락이 끊겨 신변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한국에 돌아와 숨어 지내는 것도 체포라는 막다른 길에 언젠가 다다를 뿐입니다. 분명 법적 처벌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수를 통해 수사에 협조하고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처벌 수위를 최대한 낮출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공범이 한 명이 체포되면 조직 전체의 조직도, 구성원의 이름, 사진, 활동 가명, 피해자들의 피해 행동, 스토리 이런 것들이 모두 범죄단체의 범죄 사실에 포함되게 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대포 통장을 쓰고 가명을 사용했기 때문에 안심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공범이 한 명이 잡혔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날 지목하더라도 내가 부인한다면 그걸 입증할 방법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공범이 그 사람을 지목하고 구체적 활동 내역, 가명 등을 말한다면 그 사람에 대한 객관적 증거가 없더라도 처벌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리고 유죄 판단을 쉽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공범들이 한 명, 두 명 잡혀가는 그 시기에 있다면 지금이 바로 자수를 하여 수사에 협조하고 감형을 받아 다시 사회로 나올 수 있는 기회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혹은 당신의 소중한 가족, 친구가 캄보디아, 필리핀 등을 비롯한 해외에서 이런 범죄에 연루되어 있다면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 노바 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십시오. 현지에서 통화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는 텔레그램, 카카오톡, 이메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긴급 상담과 의뢰를 받고 있습니다. 부디 하루도 빨리 연락 주셔서 최악의 상황을 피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안전하게 귀국하여 현실적인 최선의 법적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 이돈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